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이쪽 보고 타겟 방향 공을 때린다 이러면 골반, 상체, 머리 그냥 같이 돌린다고 생각해. 앞을 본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자, 백스윙, 타겟 방향. 어, 이런 식으로 일단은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일단은 팔이, 왼팔이 몸에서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가줘야 돼. 그러고 나서 왼팔이 이제 피니시 때 굽혀지는 건데, 이 연습을 하다 보면은 왼손이 꼭 놓칠 것 같은, 던져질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어, 그럼 던지는 거예요. 던졌을 때 그냥 이 앞으로 던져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부러진다고 하면은 잘 던지는 거예요. 잘 하시는 거예요. 그 요 느낌을 가지고, 자, 다시 클럽을 잡고 빈스윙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떤 느낌으로 빈스윙이 돼야 되냐면 골반, 상체. 골반, 상체가 같이 앞을 돈다는 느낌. 여기서 이제 그래도 이제 거리는 다 나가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골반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왼팔이 떨어져 나갔을 때